안녕하세요. 인천의 용한무당 천신당입니다. 자, 이제 수험생들의 시험도 끝났고 엄마들은 이제 김장을 거의 이제 또 끝나가는 이 시점에 천신당에서 어차피 신년 운세를 올렸잖아요. 이번에 영상은 이제 2019년도에 문서에 이동할 수 있는 나이와 띠입니다. 자, 이제 전반적으로 2018년에 뭐 문서를 팔라고 그랬는데 못 팔았다든가 또 이렇게 움직이려는 게 잘 안 되고 요즘 이제 부동산 경기가 안 좋잖아요. 그랬던 분들은 2019년도에 요 나이에 속해 있는 분들은 한번 다시 한번 움직여서 문서의 이동, 구문서를 버리고 새 문서를 잡던가 이렇게 또 땅을 갖고 있는데 안 팔렸던 분들 또 이렇게 쪼개서 팔아야 되는 사람들이 있는 나이와 띠를 오늘 30대부터 80대까지 뽑아봤습니다. 아무쪼록 천신당에서 올리는 이 영상이 여러분한테 도움이 돼서 2019년도에 힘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게 이 띠가 이제 자 우리 30대입니다. 근데 이제 30대의 뭐 문서 이동이라는 건 뭐 극히 좀 드문 일이지만 30살에 나는 경오생 같은 경우는 문서가 어디서 들어오나 생각지도 않게 엄마나 아버지나 어떤 분들이 이렇게 주는 문서예요. 그래서 내 이름으로 문서를 잡을 수 있다 해서 경오생에 나는 30대겠습니다. 자, 35에 나는 을축생입니다. 삼재가 들어와도 문서를 잡을 수 있어요. 그래갖고 이거는 이제 내가 문서를 잡는 겁니다. 내 앞으로 뭔가를 한다. 뭐 막 차를 살 수도 있고 뭐 또 아파트를 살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또 36에 나는 갑자생이 되겠어요. 자, 이런 분도 문서의 운이 들어와 있고 문서를 또 이제 내가 뭘 하나 새로 살 수 있다. 뭐 이런 부분에 있을 때 갑자생에 나는 36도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40대인데요. 40대 이제 기미생이 되겠어요. 41살. 자, 이제 이렇게 3월, 4월 요쯤에 부터 이 역마의 기운이 확 도니까 문서의 이동도 들어오고 내가 뭔가를 사든지 가을까지 3, 4월에서 시작해서 가을까지 가는 그런 캐가 있습니다. 자, 45 나는 을묘생이 또 있어요. 자, 이분들도 <laughs> 작년에 뭔가 팔으려고 했던 분, 이런 분들 구문서를 버리고 새 문서를 잡아야 되니까 자, 2019년도에 문서 이동에 그런 기운이 있다면 과감하게 움직이는 것도 좋겠어요. 자, 47에 나는 계축생. 자, 문서를 잡기도 하지만 내가 골치 아팠던 문서를 터는 해예요. 그러니까 기해년에 구문서는 버리고 새로운 문서를 잡는 그런 형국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임자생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늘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 내가 집을 갖고 있는데도 어떤 거, 땅이나 뭐 상가나 이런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물이 또 늘려가는 그런 캐도 있고 문서운도 따니까 여러분들이 요런 나이대에 40대에 있는 분들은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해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아, 내가 몇 월 달에 잡으면 좋겠다 이럴 때는 잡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50대인데요.
51 기유생이 되겠어요. 자, 이제 이런 분들 또 이렇게 문서에 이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보통 이런 기유생 같은 경우는 봄보다 가을이에요. 그러니까 문서가 따라들거나 그런 일이 있다면 잘 사야 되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제 삼재가 들어와 있는 띠기 때문에 문서 살 때 또 신중함을 기해줘서 사면 좋을 것 같아요. 문서가 들어온다고 다 좋을 수만은 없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 문서를 사고 내가 속을 썩을 수도 있으니까 가까운 곳에서 상담을 잘 받아가지고 문서에 도장을 찍으면 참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53세 나는 정미생들도 여기에 속해 있습니다. 자, 이제 남자분 같은 경우에 부동산이나 뭐 이런 거를 장만하는 분들은 이제 기운이 남자분들이 여자분보다 더 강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다면 한번 잘해서 투자를 잘해서 대박을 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병오생 같은 경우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병오생 같은 경우도 문서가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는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물이 줄거나 뭐 이제 2018년도 삼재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문서가 나가는 문서가 있고 또 새로 잡는 문서도 있어요. 뭐 재물이 큰 게 있다면 좀 줄여서 간다든가 어찌됐든 문서의 이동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57에 또 나는 토끼띠 계묘생입니다. 이분들도 문서운이 이제 아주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 2018년, 2019년, 2020년까지. 그러니까 만약에 부동산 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늙어가고 또 정리할 건 정리하고 이렇게 넘어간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임인생입니다. 임인생 같은 경우는 기해년에 돼지띠하고 역마가 돌아서 아마 땅 쪽으로, 집보다는 땅 쪽으로 사고 팔고 함이 나올 것 같으니, 내가 부동산을 어떻게 장만을 한다? 어디다 땅을 사겠다? 이런 분들은 신중하게 하셔서 구입을 하신다면 앞을 내다봐서 2, 3년 그런다면 아마 성공이 좋은 그런 띠라고 볼 수 있어요. 자, 60대입니다. 자, 우리 60대 경자생인데요. 경자생은 뜻하지 않게 문서가 들어오는 게 있어요. 내가 생각지도 않게 문서를 잡는다. 이런 게 들어와 있으니 좀 잘 보시고 사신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자생 같은 경우는 집입니다. 아파트 내지 빌라 뭐 이런 거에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기해생입니다. 기해생은 이제 이동의 문서인데 아마 이제 뭔가를 더 살 수도 있겠지만 정리하는 것 같아요. 내가 뭔가를 늙은다기보다는 정리해서 나가는 그런 띠가 되겠어요. 그리고 자, 을미생입니다. 을미생은 이제 기해년에 들어서 자, 뭐랄까, 고목나무에 꽃이 핀다. 문서 정리 못하고 막 애끓인 거 있을 거예요. 이런 거 집이든 땅이든. 자, 2019년도에는 그게 나가서 재물이 도는 돈도 돌고 이런 캐니까 잘 생각해서 좋은 가격을 받아서 정리를 했으면 좋겠고, 자, 66세 나는 갑오생입니다.
갑오생에는 문서를 정리하는 문서가 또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뭐 건물을 갖고 있다거나 이런 분들은 2018년도에 못 팔았다면 2019년 하반기까지 봤을 때 정리가 되는 그런 수전이 있으니까 정리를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런데 이제 또 이렇게 보면 전번에도 상담 전화가 오는데 우리는 이제 너무 나이가 먹으면 재산을 어떻게 안 할 것 같았는데 70대 분들도 그렇고 80대 분들도 이렇게 문의가 많이 있어서 제가 또 70까지 올리게 됐습니다. 71에 이제 소띠거든요. 그런데 이제 정축생이 나는 이런 소띠 같은 경우도 문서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내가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정리를 해서 자손한테 줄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 정리 잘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문서가 나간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무자생 같은 경우도 그래요. 70이 넘는 분들은 문서를 사기보다는 이렇게 파는 문서예요. 파는 문서. 그러니까 이제 잘 좋은 가격을 잘 받아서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갑신생입니다. 76 먹은 분도 문서를 내보내는 문서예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팔을 거다, 땅을 팔 거다 이러는 게 2019년도에는 정리가 되는 그런 해우단연이 될 것 같고, 77의 계미생에 나는 분은 사는 겁니다. 내가 건물을 사든 땅을 사든 이렇게 살 수 있는 그런 문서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80 먹은 용띠 경진생입니다. 이 부분 같은 거는 내가 이제 뭘 정리를 해서 자손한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재물을 늙어가는 게 아니고 내 기본 재산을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는 그런 건데, 만약에 문서가 이렇게 2019년도에 이제 18년도에 안 된 게 19년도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정리되는 그런 나이라고 볼 수 있고, 자, 81 기묘생입니다. 이런 분은 이제 큰 뭐 땅이라든지 큰 덩어리가 큰 거는 이게 한목에 팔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딱 그 땅을 판다면 이렇게 좀 나눠서 팔으시면 빨리빨리 팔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2018년도에 뭐 이렇게 이제 부동산이 안 좋아서 이렇게 팔으려고 애를 썼는데 잘 안 나가셨던 분들, 다 요 나이야 띠에 걸려 있으니 2019년도에 정리할 거 정리하고 구문서는 버리고 새 문서는 잡아서 또 좋은 곳에 투자를 해도 좋다는 나이니 여러분들 천신당에서 이걸 일러드렸으니까 한번 참고하셔서, 자, 골치 아팠던 문서 버리고 또 좋은 문서는 잡아서 아무래도 사회운이 어렵다 해도 이 부동산의 경기는 아주 밑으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또 쌀 때, 안 낼 때, 남들이 안 살 때 사서 뒀다가 재물이 늙어갈 수도 있으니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면 천신당이 힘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